안녕하세요. 저는 브라질 남동부 해안가의 작은 어촌 마을에서 살아온 엘레나 마르코스입니다. 이 사연을 이렇게 멀고 먼 한국에 전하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하지만 누군가에게는 이 이야기가 지금 숨 쉬는 것조차 버거운 누군가에게는 아주 작은 희망의 시작이 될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마음으로 용기를 냅니다. 저는 어릴 적부터 바다와 함께 살아왔습니다. 제 삶도 바다에서 시작됐고 제 자식도 바다에서 자랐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국가대표 수영선수로도 활동했지만 그 시절은 오래전에 흘러가 버렸죠. 지금은 배를 타고 물고기를 잡는 어부로, 어머니로 평범하지만 평화로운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제 아들 루카스 역시 어릴 때부터 바다를 좋아했고 제 피를 물려받았는지 수영도 제법 잘했어요. 물에 들어가면 무서울 게 없다는 듯 활짝 웃던 얼굴이 아직도 선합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조업을 나갔던 날이었어요. 날씨가 조금 흐리긴 했지만 바람도 잔잔했고 위험한 조짐은 전혀 보이지 않았죠. 그런데 갑작스러운 돌풍이 밀려왔습니다. 바닷물은 순식간에 거칠어졌고 하늘은 먹구름으로 가득 찼습니다. 배가 흔들리기 시작했을 때 저는 이미 늦었다는 걸 직감했어요. 루카스는 갑판에서 미끄러졌고 파도에 휩쓸려 바다로 떨어졌습니다. 그 짧은 순간 저는 거의 본능적으로 바다에 뛰어들었어요. 아무리 파도가 거세도 아무리 시야가 안 보여도 저는 제 아들을 찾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기적처럼 몇 분 후 루카스는 의식을 잃은 채 물 위에 떠 있었습니다. 응급조치를 하고 병원으로 실려가고 인공호흡기까지 연결됐지만 그날 이후 무언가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루카스는 숨 쉬는 것을 두려워하기 시작했어요. 정확히 말하자면 스스로 숨을 쉬는 감각을 믿지 못하게 된 거죠. 병원에서는 처음엔 폐에 물이 들어간 후유증이라고 했고 시간이 지나면 회복될 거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한 달, 두 달이 지나도 아이는 달라지지 않았어요. 숨을 쉴 때마다 공포에 질린 얼굴로 산소 마스크를 찾았고 점점 밖에 나가려 하지 않았습니다. 외출할 땐 항상 산소통을 들고 다녀야 했고 밤에는 갑작스러운 호흡 곤란으로 자주 깼어요. 저는 브라질에서 제일 유명한 소아폐과 전문 병원을 찾아갔고 심지어 미국과 독일까지 날아갔습니다. 수면 호흡 검사, 고압 산소 치료, 정신과 상담 다 해봤어요. 그런데 돌아오는 답은 항상 비슷했어요. 폐 기능은 정상이지만 환자가 스스로 호흡을 어렵게 느끼고 있습니다. 심리적 요인일 수 있으니 지속적인 상담이 필요합니다. 심리적 요인이라고요? 이 아이는 바다에 빠졌고 죽을 뻔했습니다.
그 이후로 숨 쉬는 걸 무서워하게 된 건데 심리라는 말 한마디로 모든 걸 설명하려 하다니요. 물론 그 말이 틀린 건 아니라는 걸 압니다. 하지만 저는 그보다 더 제 아이의 눈빛에서 어떤 절망을 봤어요. 그리고 그건 단순한 트라우마 이상의 것이었습니다. 밤마다 루카스는 혼자 울었습니다. 엄마, 숨이 안 쉬어져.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저는 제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어요. 내가 구하지 않았더라면 저 아이는 지금 이 고통을 겪지 않아도 됐을까? 차라리 그때. 그런 생각마저 들던 어느 날 새벽 두 시쯤이었어요. 루카스가 방 안에서 산소통을 껴안고 흐느끼고 있던 그 순간 저는 정말 바닥까지 내려갔다고 느꼈습니다. 모든 병원, 모든 전문가가 고개를 저었고 더 이상 우리가 갈 곳이 없다는 무력감에 몸이 굳었어요. 그런데 그날 밤 무심코 들어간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한 줄짜리 댓글을 보게 됐습니다. 한국엔 호흡보다 사람을 먼저 보는 의사가 있다. 처음엔 그냥 미신처럼 느껴졌습니다. 그게 말이 돼요. 의사는 다 사람을 먼저 보는 거 아닌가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문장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어요. 그 후로 이틀 동안 한국에 있는 재활병원을 검색했어요. 강원도 동해안에 있는 국립재활병원, 환자를 삶으로 복귀시키는 호흡 치료, 자연과 함께하는 호흡 회복 프로그램. 처음 들어보는 낯선 개념들이었지만 희한하게도 설명 하나하나가 마음에 들어왔습니다. 의사 한 사람, 병원 하나를 믿고 전 재산을 털어 한국으로 가기로 결심했을 때 사람들은 저를 말렸습니다. 미쳤다고요. 언어도 문화도 모르는 나라에 아픈 아이를 데리고 간다니 제정신이냐고 했죠. 하지만 저는 믿었습니다. 그 댓글 하나가, 그 병원 이름이, 그 설명이 지금껏 들은 어떤 말보다 더 희망처럼 느껴졌으니까요. 그리고 그렇게 저는 루카스의 손을 꼭 잡고 한국으로 향하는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우리가 다시 숨을 쉴 수 있게 되기를 바라면서요. 한국에 도착한 날, 저는 눈에 보이지 않는 긴장으로 온몸이 굳어 있었습니다. 언어도 통하지 않고 아들은 점점 지쳐 있었으며 저는 우리가 과연 옳은 선택을 했는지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공항에 내리자마자 서울의 복잡한 도시 풍경이 펼쳐졌고 지하철의 속도, 정리된 대중교통, 아무도 소리를 지르지 않는 질서에 놀라면서도 마음이 점점 낯설어졌습니다.
하지만 이국적인 불편함 속에서 이상하게도 처음으로 안정감을 느낀 순간이 있었습니다. 인천공항에서 동해로 향하는 고속버스를 탔을 때였습니다. 창밖으로 펼쳐진 겨울 산과 한적한 시골 풍경, 그리고 조용히 이어폰을 꽂고 있거나 독서를 하는 승객들의 모습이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었습니다. 이 나라는 다르다. 그 생각은 동해 도착 후 현실이 되었습니다. 병원은 강원도 동해안 해변가에 자리한 국립재활전문병원이었습니다. 이름은 국립동해재활의료원. 첫인상은 말 그대로 병원 같지 않았습니다. 높고 화려한 건물이 아니라 평범하고 정돈된, 마치 누구나 들어올 수 있도록 열린 공간처럼 보였습니다. 병원 뒤편으로는 끝없이 펼쳐진 겨울바다가 잔잔히 파도치는 소리를 들려주고 있었어요. 저는 무언가 묘한 위로를 느꼈습니다. 마치 이곳은 숨이 막히는 병원이 아니라 숨을 돌릴 수 있는 곳처럼 느껴졌거든요. 우리를 맞아준 사람은 이서준 박사였습니다. 그는 유난히 눈빛이 따뜻한 사람이었어요. 서두르지 않고 말 한마디 한마디를 조심스럽고 신중하게 꺼내는 사람이었죠. 그가 처음 루카스를 보고 한 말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우리는 당신의 폐를 고치는 게 아니라 삶을 다시 들이마시게 하고 싶습니다. 저는 처음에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삶을 들이마신다는 말이 대체 무슨 뜻일까요? 우리는 폐질환 치료를 받으러 왔는데 말이죠. 이서준 박사는 루카스의 진료 기록을 차근히 읽더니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후 제게 입원보다는 삶을 재구성하는 재활 프로그램을 제안했습니다. 이 아이는 몸이 아니라 마음이 폐쇄되었습니다. 우린 그 마음을 여는 게 먼저입니다. 그렇게 시작된 첫 번째 치료는 바로 매일 아침 병원 뒤 해변을 걷는 것이었습니다. 별다른 대화도 없이 박사는 루카스에게 해변에서의 호흡 산책을 권했습니다. 아이는 처음엔 거부했지만 이서준 박사는 강요하지 않았어요. 괜찮습니다. 오늘은 안 해도 됩니다. 하지만 이 해변은 당신을 기다릴 겁니다. 그 말이 이상하게도 아이에게 닿은 걸까요? 이튿날 루카스는 조용히 저와 함께 해변으로 나섰습니다. 해변은 고요하고 바람이 서늘했으며 바다의 숨결이 피부에 와닿는 듯 했습니다. 루카스는 처음엔 힘들어했지만 멈출 때마다 박사는 말했습니다.
멈춰도 괜찮아요. 지금은 멈추는 연습을 하는 시간이에요. 그렇게 해변 산책이 일상이 된 지 일주일쯤 지났을 때 루카스의 숨소리가 조금씩 부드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갑작스러운 공포에 휩싸이던 밤의 고통도 줄어들고 있었죠. 다음 단계로 옮긴 건 목공 작업이었습니다. 병원에는 작지만 따뜻한 공방이 있었고 전문 치료사는 아니지만 목공을 통해 마음을 안정시키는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루카스는 처음엔 관심 없어 했지만 나무를 깎는 단순한 반복 동작 속에서 차츰 자신의 호흡을 의식하게 됐습니다. 작은 나무 조각 하나를 천천히 갈아내면서 리듬을 맞춰 숨을 들이쉬고 내쉬고 그 모습은 마치 잃어버린 리듬을 되찾는 연습처럼 보였습니다. 어느 날 저는 조심스럽게 박사에게 물었습니다. 정말 이런 식으로 좋아질 수 있을까요? 병원도 아니고 약도 없는데. 그는 잠시 침묵한 뒤 이렇게 말했어요. 숨이라는 건 의학적 기능이기도 하지만 인간이 세상과 연결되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루카스는 바다에서 세상과의 연결을 잃었고 지금 우리는 다시 그 연결을 만드는 중입니다. 그 말을 들으며 저는 문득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지금껏 아이의 병만 고치려 했지 아이 자체를 이해하려 하지 않았다는 거요. 한국에서의 삶은 작고 느리지만 매일매일 회복의 흔적을 남기고 있었습니다. 지하철에서 무심한 듯 조용히 도와주는 사람들, 공공장소에서 질서를 지키는 분위기, 병원 내 간호사들의 세심한 배려. 루카스는 그 속에서 조금씩 마음을 열어갔고 어느 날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 숨 쉬는 게 예전만큼 무섭진 않아. 그 한마디는 지금껏 들었던 그 어떤 진단서보다 더 깊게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가 준 건 단순한 치료가 아니라 사람으로 다시 살아가는 법이었어요. 루카스는 한국에 도착한 지 두 달이 되어서야 처음으로 숨 쉬는 게 덜 무서워졌다고 말했습니다. 그날 저는 혼자 병원 옥상에 올라가 하늘을 보며 조용히 울었습니다. 드디어 이 아이가 터널 끝에서 빛을 보기 시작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회복은 언제나 직선이 아니었습니다. 마치 파도가 갑작스레 몰아치듯 어느 날 예고도 없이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그날은 평범한 오후였습니다. 루카스와 저는 동네 마트에 들렀어요. 산책 겸 간단한 간식을 사러 간 것이었죠. 계산을 마치고 나오는 길, 루카스는 갑자기 발걸음을 멈추더니 땀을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숨은 다시 거칠어졌고 입술이 파래졌습니다. 저는 순간 공황 상태에 빠졌고 아이를 부축해 의자에 앉히려던 찰나 근처에 있던 어떤 중년 남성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왜 숨을 저렇게 헐떡이지? 민폐네. 그 말은 칼처럼 제 가슴을 찔렀습니다. 루카스 역시 그 말을 들었고 눈빛이 순식간에 얼어붙었습니다. 그날 이후 루카스는 다시 말이 없어졌습니다. 밤에도 다시 공포에 질린 채 산소통을 찾기 시작했고 방 밖으로 나오지 않으려 했습니다. 저는 모든 것이 무너졌다는 생각에 절망했습니다. 역시 우리가 여기 오면 안 됐던 걸까? 한국도 결국 우리와 다를 바 없는 곳인 걸까? 며칠 뒤 저는 이서준 박사를 찾아가 아이의 상태가 악화됐다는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조용히 듣고 있다가 예상과 전혀 다른 말을 했습니다. 그 말을 한 사람보다 중요한 건 그 말을 듣고 루카스가 느낀 감정이에요. 그리고 그 감정을 외면하지 않도록 돕는 게 지금 우리가 할 일입니다. 그는 제게 아무 말 없이 작은 쪽지를 건넸습니다. 혹시 괜찮으시면 오늘 저녁에 공방으로 아이를 데려오세요. 저는 솔직히 반신반의했습니다. 하지만 해볼 수 있는 건 다 해봐야 한다는 생각에 루카스를 설득해 공방으로 향했습니다. 문을 열자 이서준 박사는 조용히 목공 작업을 하고 있었고 우리를 보자 말없이 손짓으로 가까이 오라고 했습니다. 그는 그날 어떤 조언도 하지 않았고 치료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나란히 앉아 나무를 깎기 시작했어요. 루카스도 처음엔 멍하니 앉아 있었지만 이내 작은 나무 조각을 잡고 칼을 들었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아무 말 없이 나무만 깎던 중 이서준 박사가 문득 이렇게 말했습니다. 루카스, 너는 숨을 참 잘 쉬는 아이야. 왜냐하면 지금 이렇게 옆에 있잖아. 그 말에 루카스는 멈칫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날 밤 아이는 처음으로 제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엄마, 나 이제 그 사람이 뭐라 해도 내가 숨 쉬는 걸 멈추지 않을래. 그 말을 들은 순간 저는 그토록 기다렸던 진짜 회복이 시작되었다는 걸 느꼈습니다. 우리는 그저 병을 고치기 위해 한국에 온 것이 아니었어요. 이 아이가 다시 사람들과 마주하고 자신의 호흡을 인정하고 세상과 연결되는 법을 배우기 위해 이곳에 온 거였습니다. 그 후로 루카스는 조금씩 자신감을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목공 작업을 계속하며 작은 오리 조각을 만들기 시작했고 어느 날은 병원 직원에게 이거 드릴까요? 라고 말하며 선물을 건넸습니다.
그 순간 병원 전체가 숨을 멈췄습니다. 처음으로 그 아이가 누군가에게 먼저 말을 건넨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후로 우리는 해변을 함께 걷는 시간마다 아이의 숨소리가 조금씩 부드러워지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또 하나의 전환점이 찾아왔습니다. 루카스가 병원 앞 공터에서 다른 또래 아이들과 캐치볼을 하고 있었어요. 그중 한 아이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너 무슨 병이야? 왜 산소통 들고 다녔어? 루카스는 잠시 멈췄지만 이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나? 난 이제 병으로 설명되지 않아. 난 그냥 나야. 그 말을 들은 순간 저는 눈물이 터져 나왔습니다. 이 아이가 드디어 자기 자신을 병으로부터 분리해냈다는 것, 더 이상 자기 삶을 병의 이름으로 설명하지 않게 되었다는 것. 그건 그 어떤 의학적 치료보다도 값진 변화였습니다. 루카스가 난 병으로 설명되지 않아. 난 그냥 나야. 라고 말한 날, 저는 아이 몰래 병원 옥상으로 올라가 바다를 바라보며 울었습니다. 그 눈물은 고통의 끝이 아닌 처음으로 가슴 깊은 곳에서 나오는 안도의 눈물이었습니다. 저는 그날 처음으로 진짜로 안심할 수 있었습니다. 아이가 살아났다는 것, 단순히 숨을 쉬는 게 아니라 스스로 살아가기로 마음을 먹었다는 것, 그 모든 것을 확인한 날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후로 우리의 일상은 서서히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루카스는 병원 공방에서 자원봉사를 하게 되었고 다른 환자 아이들에게 나무 깎는 법을 가르쳐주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날은 자기가 만든 나무배를 해변에 띄우며 환하게 웃기도 했어요. 그 아이는 점점 한국이라는 낯선 나라에서 자신만의 리듬을 찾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적처럼 병원에서 지역 중학교와 협의하여 루카스를 특별 청강생으로 받아주겠다고 했을 때 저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숨이 막혀 방 안에서만 생활하던 아이가 이제 또래 친구들과 함께 수업을 듣는다니. 그건 상상도 못했던 일이었습니다. 루카스는 망설임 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엄마, 나 이제 학교 가고 싶어. 친구가 생기면 좋겠어. 첫 등교 날 아침, 루카스는 조심스럽게 교복 셔츠를 입고 거울 앞에 섰습니다. 그 모습은 한없이 떨리면서도 기대에 찬 새로운 삶의 문을 여는 아이의 모습이었습니다. 수업은 낯설고 언어의 장벽도 있었지만 놀랍게도 한국 아이들은 아주 따뜻하게 그를 맞아주었습니다. 쉬는 시간마다 종이로 그림을 그려 함께 웃고 수업이 끝난 후에는 운동장에 나가서 공을 차고 가끔은 저희 집까지 놀러와 나무 장난감을 함께 만들었습니다.
그중 하나 민재라는 친구는 루카스가 숨이 차면 아무 말 없이 옆에서 등을 토닥이며 말했습니다. 천천히 해. 우리 시간이 많잖아. 저는 그 아이가 천사처럼 느껴졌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그동안 들었던 이야기들, 문화 충격, 언어 문제, 병원에 대한 두려움. 그 모든 것이 하나하나 녹아내리고 있었어요. 이 나라는 우리에게 살아도 된다는 말보다 더 큰 선물을 주고 있었습니다. 그대로의 너도 괜찮다는 시선이요. 어느 날 학교에서 자기소개 발표 시간이 있었습니다. 루카스는 처음에는 긴장한 얼굴이었지만 곧 단상에 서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브라질에서 왔고 바다에서 한 번 죽을 뻔했어요. 그 뒤로 숨을 쉬는 게 너무 무서웠어요. 하지만 한국에서 저는 다시 숨 쉬는 법을 배웠어요. 그건 공기만 마시는 게 아니었어요. 사람들 속에서 웃고 울고 기다리고 이해받는 법. 그걸 함께 겪으면서 저는 진짜로 살아있다는 걸 느꼈어요. 그 순간 교실은 고요했습니다. 몇몇 아이들은 눈을 비비고 있었고 선생님은 조용히 박수를 시작했습니다. 그날 이후 루카스는 더 이상 외국인이나 환자가 아니라 그냥 친구 루카스가 되었습니다. 병원에서의 마지막 진료 날 이서준 박사님은 저희 모자를 조용히 바라보다가 말했습니다. 루카스는 이제 환자가 아닙니다. 그는 자신의 삶을 선택하고 자신의 숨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루카스에게 작은 상자를 하나 건넸습니다. 그 안엔 루카스가 처음 만들었던 덜컥거리고 투박한 나무 오리가 들어있었습니다. 그때는 호흡조차 일정하지 않아서 깎기 힘들었던 처음의 흔적이 담긴 오리였죠. 박사님은 말했습니다. 이 오리를 보며 기억하세요. 당신이 어디서부터 다시 시작했는지를. 저는 그 말을 듣고 고개를 깊이 숙였습니다. 그동안 저희 가족이 흘린 눈물과 두려움, 그리고 그 속에서 만들어진 새로운 리듬들. 그 모든 것들이 하나의 이야기로 이어졌다는 걸 지금은 압니다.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 저는 루카스와 함께 해변을 걸었습니다. 바람은 여전히 차가웠지만 그 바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된 제 아이를 보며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루카스는 말했습니다. 엄마, 나 언젠가 여기로 다시 돌아오고 싶어. 이곳은 내가 진짜 나로 돌아온 곳이니까. 이제 우리는 브라질로 돌아갈 준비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전과 전혀 다른 사람들입니다. 루카스는 더 이상 병명을 등에 지고 살아가는 아이가 아닙니다.
그는 자신만의 숨결로, 자신만의 속도로, 자신만의 삶을 걸어가는 사람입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이렇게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숨을 잃어버렸던 소년이 낯선 나라의 바다와 사람들 속에서 다시 자기 자신으로 숨 쉬는 법을 배웠다는 이야기. 그리고 그 숨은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희망의 증거라는 이야기. 만약 지금 이 글을 읽고 계신 분 중 어디선가 혼자 고통을 참으며 하루하루를 버티는 분이 있다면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숨은 다시 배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그 숨을 다시 배우게 해준 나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브라질에서 엘레나 마르코스 드림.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익사 위기에서 살아났지만 숨 쉬는 법을 잃어버린 한 소년이 낯선 나라 한국에서 다시 자기 자신으로 살아가는 법을 배운 이 이야기. 당신이라면 루카스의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어떤 한마디라도 또 다른 루카스를 위한 숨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당신의 클릭 하나가 또 다른 감동 스토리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